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이지니입니다.
지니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뭐죠?
짜잔! 코르티잔.
코르티잔.
코티잔이라고도 하시더라고요.
코티잔?
네.
발음은 모르겠고요.
발음은 모르겠고요.
아무튼
오늘 지니의 게임 추천 코티잔입니다.
최근에 되게 재밌게 한 게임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너무 재밌어가지고요. 이거를 했는데 진짜 너도 나도 아, 이 게임 좀 팔아달라.
오. 오.
내 거를 팔아달라. <laughs> 지금 당장 팔아달라.
아, 난 그냥 달라.
약간 이런 느낌. 이건 여긴 더 양심이 없네.
<laughs>
<laughs> 이렇게 너무 매력적인 게임인데 카드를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오케이. 일단 요 매트가 매력적인 천이에요.
천이에요.
천, 펠트.
그리고 금박입니다.
예, 카드가 금박이 있어요.
빼볼게요. 끝났죠?
오, 끝났네.
네. 우리 금색 나는 거 더 좋아하잖아요.
아, 그거는 님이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황금.
<laughs> 님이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게임은 너무 간단해. 그냥 내 차례 때 카드 3장을 받아.
어떤 게임이죠?
한 장은 내가 가져. 한 장은 다른 사람 줘. 한 장은 가운데 테이블 중앙에 놔. 끝.
끝? 그러면 게임에서 점수는 어떻게 해요?
점수는 이제 3장 중에 가운데에 놓는 게 있잖아요.
테이블 놓은 거
네, 아까 매트를 보시면 귀족들이 이렇게 서 있어요. 자, 여기다 놓겠다. 위에다가.
위에 놓으면은
노란색 귀족 카드를 위에 놓으면 얘는 플러스가 될 수도 있어. 게임 끝나고. 아래 놓으면 카드가 마이너스 될 확률이 올라가.
그럼 게임이 끝났을 때 위에 놓인 카드가 아래 놓인 카드보다 많으면은 그 카드는 플러스 점수 카드가 되는 거고, 반대면은 마이너스 점수 카드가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럼 마이너스를 매길 수도 있겠네?
그렇지.
플러스를 내가 먹을 수도 있지만 그게 나중에 남들에 의해서 <laughs> 마이너스로 바뀔 수도 있고.
그렇지. 그지.
오, 재밌다.
재밌죠? 이게 내가 갖고 있는 카드도 남들한테 다 공개가 돼 있고 남들이 갖고 있는 것도 눈에 뻔히 보인단 말이야?
와, 이거 약간 인성을 보이는 게임 같은데?
<laughs> 그치. 분명히 너한테 준 선물이야 이러고 주는데 <laughs> 이미 마이너스 돼 있어.
<laughs> 아까 분명 플러스였는데 이상하다.
<laughs> 아니야.
아하.
나 얘를 키워볼까 하고 플레이했는데 어라, 네가 이걸 키워? <laughs> 맛 좀 보여줘야겠구만 이러고 마이너스가 돼 있고, 게다가 거기다 이것만 하면은 또 조금 심플할 수 있잖아.
<laughs> 축하해줄게. 아하. 오. 심플한데?
그래서 준비했지. 그래서 카드에 보면 아이콘이 있어.
아, 카드 여기 위에 아이콘이 있네요.
이 아이콘이 있는 카드들은 또 소소한 능력이
아, 그걸 낼 때?
있어. 낼 때. 자, 이렇게 칼 모양. 남의 거를 이제 버려버리는 거. <laughs> 카드를, 내 거면 내 거 제거.
거기 있는 카드 하나 제거한다. 내 거면 내 거 제거, 내 거 마이너스 제거해버릴 수도 있고.
그지. 그런 식으로 능력이 4개가 있는데, 제거하는 거, 2장짜리 하는 거, 방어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스파이 모양 카드가 있는데 이것도 재밌지.
네 가지 정도? 제거하는 거, 뭐, 두 장짜리 같이 있는 거. 아, 안 그래도 요 매트에 가운데에 있는 분은 스파이 마커가 있더라고요. 마스크?
얘는 이제 뒤에서 약간 흑막인 거지. 이런 스파이 카드들을 플레이할 때는 뒷면으로 플레이를 해야 돼.
아, 이게 뭔지 몰라?
게임 끝날 때까지 뭔지 몰라.
위에 아래는 정해놓고?
위에 아래는 정해놓고. <laughs>
<laughs> 아, 비공개 정보도 있다.
아, 보이는 것이 전부는 아니다.
아하, 깔끔한데? 작은 카드는 뭐예요?
이 작은 카드들은 내 개인 목표. 남한테는 안 알려주는 내 개인 목표가 있어가지고 흰색 하나, 검정색 하나 이렇게 받게 될 거야.
아, 개인 목표 카드. 아, 오씨.
요게 내 규칙 끝이야. 너무 간단하지.
근데 규칙만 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
그치. 이 게임이 뭔가 내가 계획을 하는 재미도 있지만 서로 상호작용하는 게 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내 뜻대로 컨트롤은 안 되겠지.
아, 그치.
하지만 남의 거 해코지 할 수는 있겠지.
아, 그치, 그치, 그치.
<laughs>
그래서 저는 이런 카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해드리는 게 계속 대화하면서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드립을 치면서 하는 거 말하는 거야?
드립을, 이게 소통 게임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소통 게임 아니잖아.
<laughs> 협력이 아니니까.
협력이 아니니까. 그치만, 누가 세 장을 뽑는 순간, 나도 줘, 이러고. <laughs>
<laughs> 그거 놔줘. <laughs> 그건 너 갖고.
어,
여기 플러스에 놔줄래?
아니면 이제, 야, 이거 저기 점수 너무 높다. 쟤 너무 높아.
아, 그치. 견제해, 견제해.
견제, 견제, 쟤 줘.
다 함께 가자 하면서 이제.
<laughs> 그치, 그치. 그래서 게임 하는 내내 웃음이 끊이지 않아. 이거는 다른 사람 차례도 재밌어.
그러니까 약간 보난자 옛날에 할 때 내 차례가 아니지만 나도 거래를 얘랑 할 수 있으니까 막 얘기 드립을 친단 말이죠.
어, 어. 그치, 그치. 어.
그런 느낌으로 얘도 카드 3장 중에 한 장은 나 받을 수 있으니까 놔주면 안 돼?
아, 그치. 집중하게 되지. 나 주면 안 돼?
놔주면 안 돼?
아니면 나 안 주면 안 돼? <laughs>
<laughs> 주지 말래?
너 가운데 무슨 카드 플레이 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상대방의 플레이가 나한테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매 턴마다 내 턴인 것 같은 느낌으로.
어, 그치, 그치. 맞아요.
그럼 이 게임 어떤 사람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한테 추천하고 싶어.
인원수는?
인원수는 이게 2명에서 5명까지 되는데, 사실 나는 4명에서 5명을 추천할게. 왜냐면 어쨌든 3장을 받아서 한 장을 누군가한테 주고 한 장을 내가 갖는 건데, 2명이서 할 때는 무조건 그 사람한테 줘야 되고, 3명이면 뭔가 한 명이 못 받고 한 명이 받는 상황이면 소외감 느끼잖아.
그치. 선택지가 사라지지. 그러니까 한 4명 이상쯤 돼야 못 받는 사람이 2명 넘어가니까.
어, 4명 이상쯤 돼야. 어, 그치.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
<laughs> 잘 보이게 되고. <laughs> 그래서 인기 투표라고 또 얘기하는데,
혹은 또 그러면 한 명이 잘 나가면은 견제도 여러 명이 할 수 있으니까.
견제도 여러 명이서 할 수 있으니까.
한 4명 이상이 하는 거를 추천하고 싶다.
내가 간단한 카드 게임을 하나 갖고 싶은데 규칙이 어려운 건 싫고, 그리고 예뻐.
아, 금박에서 이미 끝났는데 매트도 참 예쁘고 동시에 카드도 너무 아트가 예쁘다.
금박에서 끝났어. 그래서 특히나 나 보드게임 얼마 안 해본 친구들한테 게임 소개해주고 싶을 때 예쁜 거 되게 중요하잖아.
예쁘고 규칙 직관적이고
그치. 그런 게임을 원하신다? 무조건 추천드릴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요 게임은 평가.
평가.
금진이, 음진이, 동진이.
아, 이건 무조건 금지네.
자, 금진이?
금진이!
금진이. 저는 이거는 은진이냐 금진이냐 고민되긴 하는데,
이걸 고민한단 말이야? <laughs>
근데 빠지는 게 하나도 없어.
어, 그치.
빠지는 게 하나 있다면 딱 하나야. 한글판이 안 나왔다.
아, 맞아. 그거 좀 중요하지.
이 미션 카드 이거 한글화 누가 했네요, 여기 또.
어, 한 거야, 한 거.
그래서 나는 이걸 갖고 싶어.
<laughs> 아, 이걸,
<laughs> 내가 요 버전이면은 내가 금진이.
아, 어, 결론이 또 달라네. <laughs>
<laughs> 쌍금진이로 가겠습니다.
코르티잔.
코르티잔, 코티잔이었고요.
네.
다음에 또 새로운 카드 게임으로 올게요.
안녕!
안녕.